재밌게 봐주시고요. 주변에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간 관계상 나는 여기 있다의 주인공인 신근호 감독님과 배우님들 무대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박수 한번 쳐주시죠. 그럼 신근호 감독님 인사 말씀부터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먼 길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는 여기에 있다에서 선두 역을 맡은 배우 조한선입니다. 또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재미있고 즐겁게 보시고 좋은 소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는 여기에 있다에서 규종 역할을 연기한 정진운입니다. 반갑습니다. 공교롭게도 이 영화관에 이제 얼굴이 두 가지가 걸리게 됐는데, 네, 하나는 뭐 이렇게 굉장히 밝고 명랑한 고등학생이라면 나는 여기에 있다에서의 규종은 <laughs> 네, 아주 네, 눈에서 살기가 넘치는 네, 그런 고등학생의 또 연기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고요. 네, 또 많이 많이 소문 내주셔서 저희 극장에 사람들 많이 모일 수 있게 많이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나는 여기에 있다에서 영조 역할을 맡은 배우 정태우입니다. 네, 지금 벚꽃이 많이 피는 아름다운 시기에 어제 비가 와가지고 많이 졌잖아요. 그래서 이번 주말, 다음 주말 어디 여행 가셔도 벚꽃은 볼 수 없으니까 극장에 많이 오시라고 주변에 많이 소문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나는 여기에 있다에서 <laughs> 아승 역을 맡은 노수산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날씨도 갑자기 추워졌는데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또 다른 소중한 분들과 함께 또 영화관 <laughs> 찾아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돌아가는 길도 조심히 가시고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세요.
이것으로 무대인사 마치겠고요. 저희 영화 나는여기에있다 주변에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